오늘 <laughs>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또 알리 한번 뜯어봐야지. 또 알리 뜯어봅니다. 하도 산 게 많으니까 뭐가 뭔지 몰라. 어?
그만 좀 사라, 그만 좀.
나 이거. 이게 지금 내가 지금 찍고 있는 이거 링인데 이게 인스타에서 2만 원에 팔아. 근데 똑같은 게 팔더라고.
네이버에서.
그래서 이거 1,000원인가? 샀는데 똑같은 건데 이걸 껍데기만 팔더라고.
그치, 똑같겠지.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아니, 똑같은 거 같아. 아예 지금 얘랑 아예 지금 찍고 있는 같지도.
그리고 이런 애들은 그러니까 다이소에 안 팔 것 같잖아. 그러니까 다이소를 갈 이유가 없어. 딱 사면 돼.
이거는 회사에서 쓰는 약간 디테일한 저울? 세밀 저울? 회사용.
아, 이런 거 다이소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나 이거 궁금했어. 이거 좀 많이 보이더라, 알리에서. 이거 봤어요?
아, 그거.
이거 알리에서 많이 보이지 않아, 이거? 이게 가습기.
로봇이야?
이게 뭔가 귀여워서 샀어.
아, 진짜 별로 사고 싶지 않다. 아유,
가습기. 나 진짜 많이 샀다.
복잡해 보이는데?
너무 많이 사니까 이게 한 봉지에 몇 개씩 들어있어. 아,
근데 워낙 싸니까 막 사도 돼.
이거는 이게 뭐야? 주머니 가운데 있는 게 이거 뭐 차 닦는 건데, 나 우리 제품 중에 이렇게 타올용으로 하면 어떨까 싶어갖고 내가 클렌징하는 쪽 그거 샘플 느낌으로 사봤는데 요거는 회사에 한번 가져가 보고.
오, 괜찮다, 괜찮다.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얼마인지 모르겠어. 한 1,000원씩 하겠지. 아, 이거 나 같은 인플루언서는
마이크, 마이크. 그래, 내가 산 게 저거야.
형이 이거 샀다 그랬지. 이거 마이크.
저거 쌀 거야, 저거. 한 5,000원인가 그래.
내가 나중에 근데 인터뷰할 때 이걸 쓸까 싶은데 그럴 일이 있을까? 지금, 아, 이것도 지금도 찍을 때 하면은 목소리가 더 잘 들리겠다.
그리고 이거 두 개짜리도 있어, 두 개짜리. 마이크.
이거는 유리 코팅제 같은데 유리 발수? 중국 요즘에 케미컬을 잘 만들어요. 특히 얘네 제품이 좋아. HGKJ?
아, 그래?
얘네가 뭐 플라스틱, 가죽, 유리 이런 게 좋아서 전에 가죽 거 사고 좋아갖고 또 산 거야. 또 샀네. 얘는? 얘도 glass? High glossy. 뭐라 그래? Hydrophobic 코팅. 같은 걸 또 샀네?
원래 알리 하다 보면, 싸서 담다 보면,
왜 두 개 샀지? 아, 이건 위치 추적기.
중복해서 또 사게 돼.
위치 추적기인데 이거 여자친구네 고양이가 자꾸 길을 돌아다녀갖고 저번 편에 나도 여자친구네 또 고양이 생각해서 이거 샀어.
근데 저거 <clears throat> 안 된다는 얘기가 있어.
안 된다는 얘기가 많더라고, 후기가. 와, 근데 뭐 많이 짜잘하게 많이 샀다. 아주 든든하다, 든든해 우리 알때리들. 다음부터는 이걸로 한번 끼고 음질 테스트 해야 되겠어.
한번 해봐. 나 해봤더니 괜찮은 것 같더라고, 나는.
어? USB로 마이크 녹음 중이라고 뜬다. 대박. 카메라 누르니까 떴어. 좋았어. 근데 이건 안 되나? 끼고. 근데 음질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모르겠지만 뭐 할 게 없네. 진짜 끼가 바로 되네. 우선 요건 설치된 것 같고, 요즘 이상하게 한번 꽂히니까 자꾸 사게 되더라고. 그래서 요건 정리하고. 왜 샀냐? 가위 왜 샀을까? 내가 집에 그 주방용 가위가 있는데 너무 잘 안 돼갖고.
잘 안 되더라.
안 되죠?
좀 안 되더라.
그래서 주방용 가위로 샀는데 왠지 이게 주방용 가위 느낌이 아닌데 그냥 주방에 쓰는 걸로. 이렇게. 그래서 얘는 그냥 오! 우선 지금 이 누를 때 여기 압이 세갖고 꽈다다닥 지금 잡히는데 요거 지금 되게 세 보여. 이 가운데가 눌려서. 이런 거는 이렇게 그냥 잘랐을 때 잘리면 좋은 거야. 그냥 잘려. 이런 게 안 잘리거든. 내가 이거 갖고 와봐야겠다. 저 주방 가위는 이거 아마 안 잘릴 거야, 지금 내 거.
이거 주방가위로 써야 돼. 이게 지금 우리 기존에 있던 주방가위인데 테팔이네, 테팔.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는 이게 잘리냐 안 잘리냐. 이게 잘 안 잘려. 그래갖고 잘리면 황당한데 이거. 이거 봐, 안 잘리잖아. 이렇게 안 잘리잖아. 그래갖고 그냥 뭐 알리를 보다 보면 이상하게 내가 안 됐던 게 생각이 나. 그래서 얘가 안 돼갖고 하나 샀는데 확실히 다르네. 얘는 그럼 다 잘려.
그것도 다이소에 있어.
이거 그 다이소 있을 것 같은데? 나 이거 성 모르겠다.
다이소는 싸, 아주.
칼집도 있어. 칼집도 있습니까 다이소에?
당연하죠.
칼집도 있다고?
더 크고, 싸고.
크고 있다고? 이게 좀 작은데. 아무튼 가위는 우선 잘 돼서 만족. 난 얘도 궁금했어. 난 근데 여행 가면 꼭 어제 보조 배터리 된다. 전기 꼭 배터리가 와갖고 요거 이게 내가 인터넷 사면은 삼성 거 되게 비싸더라고. 이거 센 거.
근데 중국 거 이 충전기는 가라 제품들이 많을 거야. 그래서 그냥 사기 당한다고
이게 진짜 fast charge야.
써 있는 건 그렇지만
Super fast charge. 이걸 해보고 진짜 빨리 되는지 봐야 돼.
뜯어보면은 그냥 일반 충전기 가능성이 되게 커.
진짜로? 그럼 안 되는데? 한번 충전해 보겠습니다.
완전
이거 스프레이 이거 중국산인데 이게 되게 좋거든 한국에서. 이거 타파. 이거 좋아서 이거 2,000원인가? 네, 소매로 살려면 비싸갖고.
다이소에 안 팔아?
그건 모르겠는데 자꾸 다이소 모르겠고. 근데 이게 분무기가 되게 좋아갖고 분사력이 미용실도 쓰고 나 이거 그냥 궁금해서 그냥 보이기를 샀고. 어디다 쓰지 이거? 이거는 그냥 사봤어. 얘는 진짜 비쌌는데. 이거는 나 수족관 때문에 샀어.
충전기 지금 무게가 어때? 가벼워?
이거요?
아, 충전기.
가벼운데요? 이거 엄청 무거운데? 옛날 나 삼성 거는?
그러니까 간 이런 거 되게 무겁거든.
맞아. 진짜 정품 무거운데? 요거 나 수족관 밤에 꺼줘야 되는데 물고기 그것 때문에 이거 세팅해서 해놓으려고.
물고기가 빛이 밝으니까
구석에 들어가죠.
구석으로 들어가더라고. 엄청.
이렇게 조류 때문에 그런 것도 있어요. 어쨌든 간, 이거 수족관 물고기 때문에 사봤고요. 나 좀 궁금한 거 이거 팬티. 나 이거 드디어 입네 이거. 네, 팬티 다이소 팬티요?
다이소 팬티는 내가 강추. 아니, 다이소가 아니라 이거.
이거 입어봤어요?
아니다, 싸. 알리 빤스가 성능이 괜찮아.
아, 싼데, 아니 싼 건 싼데 성능이 좋아야지.
나쁘지 않아. 내 빤스는 다 알리 거야.
진짜요? 이거 샀어요?
하여튼 그런 비스무리한 게 여러 개가 있어.
잠깐만. Hello?
나는 면 말고 나는 <laughs> 극세사 뭐 이런 거 있잖아.
우리 구독자님들 hello.
빨리 마르는 거.
아, 나 면을 좋아해, 면. 나 100% 면.
나 자전거 타니까
Think light. 근데 극세사보다 난 면이 좋더라고. 어디야, 이게? 아, 이거, 우와, 오, 이거 두 개 됐네. 이렇게. 이거는 내가 팬티, 근데 이거 완전 면은 아닌데? 조금 부들부들한 게.
입을 할 거야.
근데 팬티도 이거 은근히 코스트코 사면은 CK 거 비싸서.
아유, 그지.
요거 얼마였더라? 이거 다 해서 10,000원인가 좀 안 했던 것 같은데? 6개 들었는데. 가격은 어쨌든 쌀 거야. 팬티인데 몇 개 든 거야? 이렇게나 많이 들었어. 하나, 둘.
아직 다음부터는 좀 가격 좀 파악하고 좀 찍으세요. 너무 막 찍으시니까.
이게 많이 사고 하니까 까먹으니까 5개 들었네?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막 사니까.
그리고 장마철에 우산 샀는데 뭔가 이게 우산이 잠깐만, 펴지다. 씨, 펴졌다. 갑자기 펴졌어. 씨. <laughs> 갑자기 우산이 펴졌어.
나 밥 먹는데 방해하고 그래.
대박. 우산이 여기 보면은 노란, 이게 뭔가 겹겹이도 뭐 돼 있어. 되게 튼튼한데? 살이? 살이 튼튼한 느낌이야.
아니, 너무 다 좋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아니, 이거 양산이 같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거든, 이게. 양산? 햇빛을 막는 거? 근데 진짜 여기 검정도 있고, 뭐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거 뭐 살이 좋아. 이게 3,000원인데 왜 샀냐면, 다 이유가 있어. 이게, 갑자기 비 올 때 편의점 가서 사면 얼마죠? 7, 8,000원 주면은 아깝잖아. 3,000원짜리를 버텨야지. 마지막으로, 뭐 이렇게 많이 다녔네? 이거는 뭔가 이 깔끔한 정리가 되는 것 같아서 궁금해 사봤어. 나 이거 기존에
너 더 필요하면 내가 대전에서 몇 개 더 갖다 줄게, 써보고.
여행에서 이거 여행용. 어? 벨트도 있네?
이 칸막이 구획 내는 건가?
그걸 어떻게 나오지, 이걸로?
붙여가지고.
이거는 얘 이렇게 나왔다 치자.
아니, 그게 아니라, 세로로 해야 돼, 세로로.
얘는 세로?
응.
얘를?
다 떼어, 그냥.
아, 또 떼?
어. 그래서 세로로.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그건 가로겠네, 그러면. 가로겠네.
뭐 이렇게?
뭐, 그치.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이 보통 고프로 넣고, 뭐 배터리 같은 거 넣고.
얘는 여기서도 이건가 보다.
뭐, 그치. 그런 느낌인 거지.
디테일이 있네. 이런 식이네.
그치. 거기 이제 그 영상 촬영 장비 같은 거 할 때 이런 거 많이 쓰거든.
이렇게 하고, 이건 뭐야? 이거는 여기다 끼는 거네, 이렇게. 뭐 어떤 용도가 있나 본데? 아, 볼펜, 선, 좀 짜잘한 액세서리용인가 보다.
여행 갈 때 이제 이런 데다가 싹 다 몰아넣는 거지.
근데 이거네, 이거 아까 이거 넣어야겠다.
선도 넣고, 선도 넣고, 배터리도 넣고, 뭐, 짜잘짜잘한 많이 넣으면 되지.
어? 충전기 어디 갔어? 응, 이거 이런 거. 이거 이런 거 넣어야겠다. 선은?
고프로 배터리도 넣고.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어이씨. 잘 안 되는 걸로. 귀찮은 걸로. 어이구.
그냥 그런 거는 칸막에다 그냥 대충 넣으면 돼.
이건 여기다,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걸로. 여기 어쪽이었네. 에이씨. 좀 뭔가 안 땡기는데? 겉은 괜찮은데? 이걸로 끝.